우리 두 번째로 보여드릴 동작은 비튼 삼각 자세인데요. 근육을 굉장히 크게 크게 쓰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대근육이 많이 늘어나고 허벅지 안쪽 근육하고 무릎 근육, 발목 근육이 강화됩니다. 그리고 이것 또한 비트는 동작이 들어가 있어서 노폐물을 배설시켜주고요. 그리고 내 몸 안에 있는 독소들을 빼내줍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 매트 앞쪽에 가서 서주실게요. 그리고 양손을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우리 한 다리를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오른 다리 먼저 보내볼게요. 자, 보내주셨다면 우리 오른 발바닥을 살짝 닫아주시면서 발 뒤꿈치를 바닥으로 떨어뜨려주고, 그 상태에서 우리 오른손을 왼발 바깥쪽에 짚어내줍니다. 자, 짚어내주셨다면 천천히 왼손을 쭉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자, 이때 어, 오른발 뒤꿈치가 자꾸 떨어지려고 하시는 분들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왼무릎이 자꾸 펼쳐지려고 하시는 분들도 확실하게 무릎 밑에 발목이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어, 근데 나는 도저히 뒤꿈치를 못 붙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발 뒤꿈치 떨어뜨려 놓고 발 앞꿈치만 대어주신 상태에서 바닥 짚고 밀어내 주실 거예요. 자, 이때 밑에 있는 손이 그냥 어, 딱 짚고 있는다는 느낌보다는 손으로 매트를 쭉 밀어내 주세요. 밀어내면서 왼 어깨를 더 열고 손을 뒤쪽으로 쭉 뻗어내 주실 거예요. 자, 이번엔 반대쪽 보여드릴게요. 오른다리 앞쪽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왼다리 뒤로, 왼발 살짝 닫아주십니다. 자, 오른 무릎, 무릎 밑에 발목 구십 도를 유지해 주실게요. 이번엔 완전히 초보자용으로 힘드신 분들 발 앞꿈치 대어주고 왼손을 왼쪽 겨드랑이 아래로 바닥을 짚어줍니다. 그리고 우리 오른손을 뻗어내세요. 자, 손으로 매트를 쭉 밀어내면서 양손을 일직선으로 만들어주시고요. 시선은 손끝을 바라봅니다. 복부에 힘을 단단히 주시고요. 허벅지가 바깥쪽으로 밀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이때 하체 힘하고 복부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오 초 더 유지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시 손바닥을 짚고 뒤에 있는 내 다리를 가지고 오셔서 롤업으로 말아서 일어나 줍니다.